네, 안녕하세요. 해온부동산 소장 윤상훈입니다. 네, 오늘은 경산시 자인면 면 소재지에 근린생활시설이 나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이고요. 전면 도로 상황 보시면, 네, 저기 왕복 2차선 도로변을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자, 위치적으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요 다음 블록 앞에 바로 자인시장이 위치하고 있거든요. 자인시장 같은 경우는 3일하고 8일, 예, 장이 서는 날입니다. 그때는 여기가 사람도 많고, 그리고 평일에도 점심시간이라든지 요럴 때는 요곳에 이제 뭐 식당 같은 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촌에 무슨 밥 장사하노 하면서 고민을 하시는데, 의외로 식육식당이라든지 아니면 국밥집, 그리고 깔끔한 정식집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추천 용도로는 뭐 식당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식당이라 뭐 어떤 상가 건물을 운영하시려고 하면 결국 주차장부터 보셔야 되는데, 허가로는 주차 한 대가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주차 라인이 꺼져 있는 게 총 6대 꺼져 있고요. 뭐 주차는 뭐 한 7대까지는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 도로변으로도 지금 주차 지금 많이 하고들 계시는데 주차 공간 걱정은 없어요. 요 뒤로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요 인근 식당이 또 있다 보니까 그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 주차 공간 확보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조금 보시면은 전면은 강화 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의 징크 판넬로 이렇게 지은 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지적도상으로 사무실에서 보시겠지만 대지 자체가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다 보니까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매물 면적이랑 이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지 면적은 430.9 이고요. 평수로 계산하시면 약 130평 정도 됩니다. 건물은 155.48, 47평이고요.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5년 4월 4일 받았네요. 거의 뭐 신축이죠. 네, 그리고 전기는 5kW가 들어와 있고요. 아이고, 제가 지금 계속 <laughs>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건물을 제대로 못 보여드려서 건물의 전반적인 모습은 드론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가 지금 5kW가 들어와 있고요. 다음 상수도 뭐 요런 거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는 아직 내부 공사가 덜 돼 있거든요. 한번 내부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출입문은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전기는 인입은 되어 있는데 전기 지금 연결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천고 같은 경우는 한 4에서 5m 정도 되고요. 식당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그렇게 낮은 천장이라고 하시기에는 어렵네요. 자, 지금 바닥 같은 경우는 아직 마무리 공사가 안 돼 있거든요. 요즘 계약하실 때 뭐 주인분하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매듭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인분께서 이야기해 주신 거는 여기가 이제 식당 이제 주방 공간이라고 하시는데요. 여기는 타일로 마감 공사까지 해주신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요 주방 옆쪽으로는 이제 여자 화장실하고 남자 화장실 공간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산시 자인면 근린생활시설을 현장에서 보셨는데요. 사무실에서 공부대장으로 더 꼼꼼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윤상훈이었습니다.
그럼 경산상가 건물에 대해 토지 이용 계획원과 건물 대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소재지는 경산시 자인면 서부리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430.9제곱미터인데요. 평수로 계산을 하시면 약 130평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2025년 1월 기준으로 1제곱미터당 66만 8,400원이고요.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이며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지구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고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지적도를 살펴보시면 요 녹색 부분이 오늘 매물의 지적도 모습이고요. 요 위쪽이 이제 도로입니다. 그리고 요 건물은 지금 요렇게 앉아 있는데 주차 대수는 보면 여기 세대, 여기 세대 선이 요렇게 깔려 있더라고요. 자, 건물 내용을 살펴보시면 연면적 기준으로 건물 면적은 155.48이고요. 평수로 계산을 하시면 약 47평 정도의 건물입니다. 그리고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고요. 지붕은 징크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5년 4월 4일이고요. 자, 오늘 대장 내용을 정리한 매물, 죄송합니다. 자꾸 말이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근린생활시설에 대한 매물 정리표입니다. 소재지 경산시 자인면 서부리고요. 중개 대상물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고요. 대지 면적은 430.9제곱미터고 평수로 계산하시면 130평 정도입니다. 건축 면적은 155.48제곱미터로 평수 계산하시면 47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축이며 비어져 있는 관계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건물이고요. 지목은 대지, 주차 대수는 6대입니다. 하지만 주변에 주차 공간은 넉넉하게 있고요. 도로는 아스팔트 도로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5년 4월 4일, 신축 건물입니다. 방향은 출입문 기준으로 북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총 층수는 1층 건물입니다. 관리비는 실사용에 따라 부과가 되겠고요. 방은 없고요. 상수도, 주방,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난방은 없는 상태입니다. 매매가는 5억 3천만 원이고요. 매물 번호는 1024번입니다. 오늘의 매물 키포인트를 살펴보시면 지금 2025년 4월 4일에 이제 사용 승인을 받은 초신축 건물이라 바닥은 지금 뭐 따로 공사를 하셔야 되겠지만 정리를 이렇게 하면 아주 깔끔한 건물이겠더라고요. 그리고 자인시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다 보니까 음식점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일, 8일장에는 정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 장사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마당 주차 공간은 6대가 확보되어 있지만 주변에 주차 공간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평일에도 점심시간에는 음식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곳이 자인시장인데요. 한번 오셔서 보시면 자인시장 안에 음식점마다 사람들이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골 장에는 솔직히 저희가 뭐 자주 가보지만 불경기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요 보시면 현장 와서 주변 한번 보시고 장날도 한번 보시고 하면 음식 깔끔하게 하시고 하면 요런 상가 건물에 음식점 오픈하시면 대박 나실 겁니다. 지금까지 해온부동산 윤상훈 소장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